안녕하세요. 오늘도 이웃에서 동네 주변에서 이렇게 선물 주셔가지고 이렇게 선물을 받았거든요. 한마디로 이건 비행기 타고 온 다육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비행기 타고 온 다육을 제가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. 토분에 있었는데 제가 화분이 남는 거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옮겨 놨거든요. 다 마사석하고 양란석만 있는데 위에가 약간 모래 섞인 그 마사석 섞인 흙을 덮어 놓았습니다. 뿌리가 빨리 활착하고 하게끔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비행기 타고 온 선물 받은 다육도 찍어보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보이시죠? 요것도 지금 많이 주셔가지고 다른 데다가 옮겨놔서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아서 거기다가 몇 개 올려놨습니다. 찬찬히 보시겠습니다. 이렇게 많아요. 이렇게 많이 또 선물 주셨어요. 이렇게 선물 주셔가지고 우선 여기다 꽂아놓고 제가 찬찬히 좀 넓은 데다가 해놓을 거거든요. 그래서 짐 정리를 하기 위해서 지금 그쪽에다 놓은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찍었고, 요거는 제가 이제 동네 주변에서 좀 사온 거고요. 이렇게 예쁘네요. 이게 선물 받은 다육입니다. 비행기 타고 왔고요. 제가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안 주셔도 된다고 그냥 여러 번 얘기했는데도 이렇게 끝내 갖고 오셨어요. 그래서 선물을 이렇게 많이 주셔가지고 이런 것도 있잖아요. 같은 관지는 모르겠어요. 그리고 아주 작은 거가 지금 4년째 크는 거가 있거든요. 저도 그냥 <laughs> 조그만 거 하나 갖다가 꽂아 놓은 거가 계속 자라고 또 잘라서 또 <laughs> 남주고 그래갖고 뭐 한 척인가 있어요. 한 척인가. 그래갖고 있어서 주지 않으셔도 된다 그랬더니 이렇게 끝내주셔서 이거는 이렇게 열매까지 맺고 이렇게 예쁘게 열매를 맺었습니다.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열매까지 맺고 아주 좀 아름답네요. 그래서 바구니에다가 장소가 있으면 바구니에다가 잘 심어 놓으면 좋을 텐데요. 우선 제가 그럴 공간이 없고 일할 시간이 없어요. 이걸 잘 만들어서 걸어 놓을 시간조차가 없어서 이렇게 우선 이렇게 죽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주신 선물 다육 잘 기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